말은 다 그럴듯하겠지. 신규 패키지로 인해서 가격이 급속도로 상승할 것 같습니다. 멋있게 나겠지. 경제는 차갑다니까 여러분들. 경제는 여러분들의 사정을 들어주지 않아. 경제는 차가워요 여러분들. 자본주의는 차갑단 말이야. 콜드. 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. 아, 누적 지뢰기 1000만 건. 아, 말이 필요 없잖아. 사고가 발생하면 100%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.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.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.com을 입력하세요. 어쨌든 오늘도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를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신규 시즌 찌라시. 근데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신규 시즌은 내가 봤을 때 그거 사고 팔고 존나 멍청한 게 뭐냐면은, 아니 솔직하게 좀 얘기해. 야, 오랜만에 그 정신교육 한번 들어가자 이 씨 이거. 야, 왜 이렇게 철이 안 들어 너네. 어? 야, 이거 봉냥이들. 야, 정신 바짝 차려 이 새끼들아. 어? 정신 차려 이 새끼들아. 정신 차려. 아니 이거 파는 왜 파는 거야 니네. 이거 요즘에 대부분이 금카템이 썩금카 하고 있는데 너네 왜 파는 거야? 도대체 왜 파는 거야? 이거 한번 들어보자 얘기. 뭐 새로 나온 시즌 뭐 금카 쓸 수 있을 것 같아? 어? 왜 주제를 몰라? 왜? 내가 늘상 얘기하잖아. 새로 나온 금카 은카팀이면 인정 여러분들. 근데 여러분들도 특성 이런 거 고려해서 여러분들 금카팀 쓰는 사람들은 팔면 절대 안 된단 말이야. 내가 팔아요 여러분들. 나 안 팔잖아 지금. 가격 존나 떨어지는데. 자 여러분들 어떻게 돼? 자, 지금 마구마구 던져요. 왜? 새 시즌에 대한 희망 때문에 던지는 거야. 차 던지는 거야 그냥. 그런데 새 시즌 또 나오면은 금카는 여러분들 신장을 두 쪽 다 갖다 팔아도 못 사. 여러분들 못 사. 그러면은 은카로 갈라 그랬더니만은 아 그러면은 은카로 가면 되지. 특성 안 붙으니까 캠이 덜 들어가니까 심노잼을 느껴버림. 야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놈들 다 어떻게 여러분들? 어? 게임은 해야겠고. 그러면 9시즌 금카로 다시 간다니까? 어? 수요가 급증하죠. 그럼 어떡해? 가격이 존나 올라가지. 이거를 얘 여러분들 거의 4년째 설명하고 있는데, 야 FC 온라인 유저 물갈이 되냐 물갈이? 내가 이거 몇 번씩 가르치는데 이거 존나 고인물이고 유입 없는데 나 유튜브 조회수 존나 잘 나오는데 이거를 왜 모르냐니까. 냉정하게 FC 온라인 순수 유저 20만 명 안 될 것 같은데 조회수 10만 넘는데 왜 계속 이러냐고. 어? 하지 말라니까 여러분들. 손해만 본다니까. 계속 얘기해주잖아. 이래놓고는 또 뭐라 그래. 아 박정무의 뒤통수에 당했다. 씨 넥슨 운영하는 거 봐라 이거 족비오네 이러면서 또 욕하고. 아니라니까 여러분들. <laughs> 그냥 어? 불닭볶음면 먹다가 매우면 넥슨 탓할 놈들. 아니라니까 여러분들. 내가 몇 번 얘기해줘. 시장 가격은 우리가 만든다니까. 우리가. 왜 갖다 쳐팔고 손해봐 여러분들. 지금 가격 개 떨어지는데 신규 시즌 뭐 사람들 유측하잖아.
뭐더라 씨, 뭐 어디서 봤는데 무슨 발롱도르인가 무슨 센트럴 타워인가 뭔가 있잖아 여러분들. 센츄리온 그래. 아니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이거는 내가 여러분들 이거 시세 이야기를 왜 안 하냐면은 시세 이야기 안 하는 이유, 솔직히 저 FC 온라인 많이 똘똘하거든요. 야, 변수가 수천만 가지야, 수천만 가지. 여러분들 이걸 예측하는 거는 기상청 슈퍼컴퓨터도 아이씨 안 할랍니다 하고 나가버려요 여러분들. 챗 GPT도 몰라 이거는 여러분들. 알파고도 띠띠 소리 내면서 수리 공장 다시 들어가. 이걸 어떻게 예측해 여러분들 이거를. 근데 여러분들 확실한 거 하나는 신규 시즌 나온다는 찌라시 돌 때 기존 선수들 가격 떨어지는 거 이거 쳐 갖다 패닉셀에서 그래. 사지도 못하면서 알방만 5일 하겠지. 어? 은카마저도 어? 은카마저도 알방만 5일 하겠지 여러분들. 그래놓고 갱신 시간 놓치고 또 욕하고 화내고 울부짖고 이것만 유추가 가능하다니까 여러분들. 이것만. 이거 말고는 예측이 안 돼. 나머지 것들은 시세 예측? 막 일론 머스크도 가르쳐달라 그러겠다 예측하면은. 어? 어떻게 알아 내가. 누가 누군가가 어떻게 하냐니까 이거를. 여러분들은 속고 있다니까요. 말은 다 그럴듯하겠지. 신규 패키지로 인해서 가격이 급속도로 상승할 것 같습니다. 멋있게 나겠지. 경제는 차갑다니까 여러분들. 경제는 여러분들의 사정을 들어주지 않아. 경제는 차가워요 여러분들. 자본주의는 차갑단 말이야. 콜드. 개 같은 청년들아. 어? 알겠어 여러분들? 또 듣고 싶은 대로 들었겠지. 또 개 같은 스피어 우먼으로 들었겠지. 미친놈들. 내가 언제 스피어 우먼이라 그랬냐. 청년이라 그랬지. 또 갈고리 치면서 여론 조작하고 이 새끼들. 어? 내가 언제 그랬어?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? 여러분들 손해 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여러분들 손해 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봉튜브 구독. 어? 1번 봉튜브 구독. 2번 꺼마만의 시세 예측합니다. 믿고. 야, 돈 벌 거면 지 혼자 벌지. 왜 그 떠들어서 나 이득 못 보게. 뭐 기부천사냐? 어? 뭐 기부천사야? 뭐 기부천사냐고 여러분들. 누가 너네한테 퍼줘. 공짜가 아닌데 이거는 정보도 돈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. 3번 피파대낙 이용. 수수료 아껴서 부자 되자. 알겠어 여러분들? 이런 것들이 좀 포함이 돼야 된다니까. 4번 팀갈 최대한 뭐 줄이고 뭐 할 거면은 뭐 이제 피파대낙에 수수료 쿠폰 적용해서 시원하게 받기. 그리고 내가 제일 안 할 거면은 여러분 안 해야 되는 거는 인강, 인생 강화.
인생 강화. 참 미련한 것들. 미련해요. 참 보면. 참 나도 우매하지만 인강도 나와 비슷한 우매함을 가졌다. 인강맨들도. BJ들이 하는 거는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. 근데 님들이 하면은 진짜 100명 중에 5명만 붙어. 울지 마라. 후회하지 마라. 어? 5%면 할만하다. 이 마인드 가지신 분들은 지금 당장 이공계 연구계로 당장 떠나세요. 당신은 노벨상을 받을 인재입니다. 어떤 미친놈이 5%에 기대냐. 목숨이 위태위태하지 않은 이상. 여러분들이 사서 2천억 더 쓰는 것보다 터져서 1조 날리는 게 더 큼. 오케이, 알겠어요 여러분들. 시세 그냥 개꼬라 받고 있다니까? 솔직히 나는 손해가 안 커요. 왜? 은카가 나와도 급여가 이제 28, 29가 기본이야. 신규 시즌 기본이라서 여러분들 11명 넣지도 못해. 어? 또 너무 어떻게 되대? 윙백에 COC, 반 안홀트 이런 거 또 써야 돼. 어? 골키퍼 여러분들 베고비치 쓰고 팀 십창이 난다니까? 하지 말아라. 여러분들의 팀 더 구려져요. 알겠어? 아니 봉훈님, 신규 시즌은 AI가 다르잖아요. 싸대기 맞을래? 그랬으면 9시즌 금카 케미가 왜 유행하냐. 지금 갈겨버릴라 그냥. 알겠어요 여러분들?